ASP 환경설정 복사 교육 시작하겠습니다. ASP 사이트에서 가맹점 관리 탭에서 가맹점 정보를 선택을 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화면에서 회사의 코드를 기입을 해주시고 환경설정 복사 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좌측에는 복사해줄 매장, 우측에는 복사 받을 매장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회사의 매장의 설정을 복사하실 수도 있고 또한 다른 회사여도 같은 업종의 회사의 설정을 복사하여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복사해 주실 매장의 정보를 선택하여 기입해 주시면 됩니다. 복사해 줄 매장을 선택하신 다음에 복사 받을 매장을 선택하여 복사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해당 매장의 설정을 복사하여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ASP 환경설정 복사 교육 마치겠습니다.